할렐루야. 치료말씀 티비 구독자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인사드립니다. 저는 서울 방배동에 있는 충만한 교회에서 이십육 년이 넘도록 예수님의 은혜로 귀신축사, 조현병을 포함한 정신문제 치유, 각종 육체 불치병 치유, 뼈관절 디스크, 척추협착증 치유, 악성 근육통 치유, 깊은 기도, 내적 죽을 전문으로 사역하는 강요셉 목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환자들을 치유하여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를 치유하여 치유 목회를 하도록 훈련했습니다. 지금도 매주 월화, 금, 토, 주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귀신축사, 내적치유, 깊은기도, 치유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상처가 중한 분들에 대해서는 별도 시간을 예약하여 개별적으로 치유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강의는 귀신축사 알고 보니 쉽게 되는 책을 요약하여 강의하는 것입니다. 지방에서 올라온 성도인데 분명히 영적인 존재가 당하고 있어서 상당히 오랫동안 안수를 했는데 꼼짝을 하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성령께서 배를 만져보라 하십니다. 그래서 배에다가 손을 대니 성인 중원보다 큰 덩어리가 잡힙니다. 살짝 누르니 아프다고 소리를 지릅니다. 제가 직감적으로 귀신의 덩어리구나 하고 손을 대고 상수와 같이 형성된 귀신의 덩어리는 예수 이름으로 파괴될지어다 하니까 성도가 숨을 몰아기 시작을 합니다. 조금 있으면 기침과 함께 가래가 나오면서 귀신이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로봐 귀신의 덩어리 집이 파괴되지 않으면 귀신이 떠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를 보아 알 수 있는 것은 사람의 몸속에 귀신이 비밀 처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인정해야 귀신으로부터 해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는 정말 이해하기 힘들지만 이해해야 되는 비밀입니다. 영적인 세계는 사람이 이론이나 지식 이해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세계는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심하게 귀신 들리면 정신병자 같은 증상을 나타냅니다. 성경의 공동묘지에 생활하는 군대 귀신자 사람처럼 아무도 제어할 수 없는 굉장한 힘을 지닙니다. 장정 몇 사람이 다뤄야 겨우 제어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이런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많은 무리의 귀신이 그 사람을 점령하고 모든 기능을 통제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심각하게 귀신 들린 사람은 사람의 몸속에 귀신의 견고한 집이 있습니다. 귀신의 견고한 집이라는 말은 성경에 구체적으로 언급되어 있지는 않지만 귀신이 사람의 몸에 무리를 지어 한 곳에 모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귀신이 무리를 지어 사람의 몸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큰 힘을 내게 되는 겁니다. 귀신도 무리로 모이면 그 속에 질서가 있어서 무리를 통솔하는 우두머리 귀신이 있습니다. 우두머리 귀신은 여러 쫄개들을 거느리고 있습니다. 서리라는 귀신은 서리를 엎은 귀신이 절대로 복종하기 전에 위계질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각하게 귀신된 사람에게 단순히 귀신아 물러가면 명령하면 귀신이 물러가지 않고 다만 잠잠해도 반드시 귀신이 폭발을 짜다 하고 쫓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하시고 귀신을 자유함 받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살아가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